채우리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인해 병원 내 권력 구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김마리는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채선영에게 사과를 하려 했지만 채선영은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병원 내 직원들 사이에서 갈등이 고조되었습니다. 한편 진나영의 제안으로 아기방을 만들기 시작했지만 이 과정에서 한진태와 김마리 사이의 갈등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김마리는 아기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보이며 한진태와 진나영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채우리는 병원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승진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새로운 인물인 최준호와 가까워졌습니다. 최준호는 병원의 새로운 전문의로 채우리에게 호감을 보였습니다. 이는 채우리의 연애 스토리라인을 새롭게 만들어냈습니다. 한현성은 진나영의 임신으로 인해 책임감을 느끼고 성숙해지려 노력했지만 과거의 습관을 버리지 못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진태와의 관계도 복잡해졌습니다. 채선영은 자신의 요리 실력을 인정받아 지역 방송의 요리 프로그램에 출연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에게 새로운 도전이 되었으며 가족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 병원에 중대한 의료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한진태의 의사로서의 능력이 도마에 올랐고 김마리는 병원 운영에 대한 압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위기 상황에서 채우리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녀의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진나영의 임신 중 합병증이 발생하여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은 가족 모두를 하나로 뭉치게 만들었고 그동안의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가족의 비밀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비밀은 한진태와 채선영의 과거와 관련이 있었으며 이로 인해 모든 등장인물들의 관계가 재정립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 각 인물들은 성장하고 변화하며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드라마는 갈등의 해소와 화해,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그리며 마무리되었습니다.